안녕하세요. 좋은 차를 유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구독자분들께서 정말 많이 기다리시고 정말 많은 문의를 주셨던 명품 수입 브랜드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제가 올렸다라고 하면 바로 판매가 되는 차량이죠. 바로 벤츠사의 뉴 E클래스 E250 4matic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 도와드리도록 할 건데요. 이 벤츠 차량이라고 하면 누구나 한 번쯤은 타보고 싶은 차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정말 신차가 대비 저렴이 준비 한번 해봤고요. 이 E클래스 차량 중에서도 220 차량과 250 차량이 있는데 이 차량은 220 차량보다 출력이나 토크 면에서는 좀 더 높은 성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이 완벽한 디자인과 완벽한 가성비까지 갖추고 있는 이 차량, 이때 신차가 출고 금액이 무려 7,300만원 정도 달했던 차량인데요. 저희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전국 최저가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1,740만원, 1,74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E클래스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벤츠사의 뉴 E클래스 E250 4matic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4년 1월에 등록된 2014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5만 6천 킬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는 흰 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앞쪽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보시게 되면 백화현상 하나 없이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옵션이 좋은 만큼 LED 미등과 순정 HID full adaptive light, 그 위쪽으로는 LED 비상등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지금 그릴 보시게 되면 전 차주분께서 차량 아끼신 만큼 이렇게 멋스러운 다이아몬드 그릴로 드레스업까지 해주셨고요. 그릴 상태도 변색되거나 깨진 거 하나 없이 완벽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습니다. 옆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방 감지 센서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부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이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약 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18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 기스는 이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 위쪽으로 운전석 앞 펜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앞문, 뒷문, 뒤엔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이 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상태도 전면부 못지않게 정말 깨끗합니다. 뒤쪽 트렁크나 뒷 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리어 램프 보시게 되면 차량 관리 당연히 잘 된 만큼 백환성 일절 없이 완벽한 투명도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옵션이 좋은 만큼 LED 면발광 리어 램프와 LED 비상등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4matic 4륜 엠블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옆으로 보시게 되면 후방 카메라 옵션과 아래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 그 아래쪽에는 머슬음을 더해주는 듀얼 머플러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제가 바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중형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트렁크 공간도 어느 정도 넓은 크기 자랑하고 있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오염되거나 변색된 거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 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이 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이 벤츠사의 뉴 E클래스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정말 이제는 말할 거 하나 필요 없을 정도로 1000만 원대에 누릴 수 있는 이 완벽한 가성비를 갖고 있는 이 차량, 저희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가죽 시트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양호한 가죽 시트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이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3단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조수석 시트도 3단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차주분께서 차량 아끼신 만큼 전좌석 모두 코일 매트 적용됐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바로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을 한번 걸어봤는데요. 엔진 시동도 잘 걸리고 있는 차량이고요. 디젤 엔진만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차량 실내 소음도 정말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이 대시보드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양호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거 일절 없으며 실주행거리 15만 6,491km 주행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핸들 보시게 되면 이렇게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정말 사용감 하나 없이 깨끗한 핸들 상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왼쪽 편으로 보시게 되면 트립 모니터 버튼과 그 우측에는 음성 인식 버튼, 음량 조절 버튼, 블루투스 버튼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고급 차량인 만큼 고급 옵션인 telescopic 전동 핸들 옵션과 그 위쪽으로는 핸들 열선, cruise control, paddle shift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옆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벤츠 차량만의 장점인 기어, column식 기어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는 스마트 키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 잘 나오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럭셔리함을 더해주는 벤츠 아날로그 시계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 매뉴얼 버튼과 각종 오디오 버튼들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운전석 열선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에코 모드 변경 버튼과 전후방 감지기 버튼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순정 DRS 컨트롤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ECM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차량만의 장점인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제가 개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파노라마 선루프 한번 열었다 닫았다 해봤는데요. 열릴 때나 닫힐 때 모터 잡음, 레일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정말 완벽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뒷좌석 탑승하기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가죽 시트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제가 뒷좌석 탑승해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중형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뒷좌석도 어느 정도 넓은 크기 자랑하고 있고요. 뒷좌석 옵션으로 한번 살펴보자면 제 왼쪽에 뒷좌석 열선 시트 버튼과 앞쪽 콘솔 박스 보시게 되면 6단 송풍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지금 천장 보시게 되면 이렇게 고급스럽게 검은 색상으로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고요. 천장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파노라마 선루프 이중 유리인 차량인 만큼 좀 더 넓은 개방감을 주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제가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디젤 엔진이라 어느 정도 소음은 있지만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엔진 잡음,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정말 퍼펙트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마지막으로 이 뉴 E클래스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벤츠사의 뉴 E클래스 E250 CDI 4matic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4년 1월에 등록된 2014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5만 6천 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구독자분들이 많은 문의를 주셨고 정말 많이 사랑을 해주셨던 이 뉴 E클래스 차량, 저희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전국 최저가로 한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이때 신차 출고 금액이 무려 7,300만 원 정도 달했던 차량인데요. 저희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정말 깜짝 놀라실 만한 금액 1,740만 원, 1,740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E클래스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